내가 슬로우를 맞춰놨어요.
<laughs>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엔마입니다. 오늘 해볼 건 무엇이냐? 이번 패치 이후로 선제 공격이 변경되었잖아요. 들어오는 골드의 최소금을 올리고 피해량에 따른 골드 수급량을 낮춰서 저점은 올리고 고점은 낮추는 패치를 진행했는데요. 즉, 한 번에 아프게 때리는 방식보다는 자주 때려서 많이 발동시키는 것이 더 좋게끔 변경된 패치입니다. 그리고 제라스는 여기에 아주 잘 어울리죠. 기존에 제 선 증폭의 고서 빌드에 이 선제 공격을 적용시키면 킬 관여 없이 CS만 먹어도 4분의 양피지가 나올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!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라스 장인 엔마의 다양한 빌드 연구는 딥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스톤이! 아, 들어간 거구나?
개대.
어딨어? 어딨어 이거? 나와! 나와! 나와 이 자식아! 딜도 망가랬고. 아, 이 대포 하나만 먹으면 딱 괜찮은데 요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궁 써버려.
제라스 평차.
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넌 날 막을 수 없다. 아니 뭐야, 이렇게까지?
이 빠졌어. 야미.
야미 야미.
야미.
야, 좆됐다. 얘 왜 여기 있냐? 살려줘. 어우 아, 야, 살려줘.
안돼, 좀만 버텨. 안돼, 좀만 버텨. 뭐야, 씨발, 이게 내 킬이 아니야?
앙 도트딜. <laughs> 앙 틱틱거렸디.
뭐야, 리신 어디 있는데? 리신 찍혔다. 리신 못 봤는데?
리신은 날 죽이고 싶겠지. 허나 그럴 수 없음이야. 오! 오 씨발! 아! 아! 아니 효율아, 아니 왜 스릴 있게 했어?
아우.
구경하다 죽었잖아.
신. 남탄 니은.
아니 왜 날 스릴 있게 했어? 아니 흥미로운 컨텐츠를 제공했잖아요!
오이 뭐예요? 안녕하세요. 그대의 슬로우에 감동했어.
<laughs>
야, 근데 진짜 킬 어디서 잘 주워 먹는다 이거 횃불.
그러니까. 에잇. 에잇. 얘 공 썼어.
빠.
왜 아칼리가 <laughs> 제 캐논 보고 썼구나.
그럼 케넨도 죽이자. <laughs> 아니, 왜 아칼리가 존나.
난 강타를 졸업했다.
오.
나 렐리 마구마구 쏘주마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불탄다, 여기 불탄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여기 맞다, 여기 맞았다.
이 새끼 찾았다, 이 새끼 찾았다.
어.
내가 살렸다.
죽였다.
만세.
<laughs>
<laughs> 그냥 쥐를 잡자.
이거 두 번 박치기 하죠.
<laughs>
네, 여기로 갈게. 출발. 마구마구 미니언을 먹어. 까비.
되나? 판정이 애매해서 항상.
헤헤, 내 골드다. 안돼.
2차 포탑 야미.
에잇. 감정적인 세 번 받기. 안돼.
전공이나 열심히 뜯어봅시다.
와, 개맛있어 보인다. 내가 시야를 제공할게.
이것이 엔마 워러슨.
다 보인다, 멍청이. 리신 노궁인데. 와, 랜턴 떴다.
여기 있잖아. 여기 있지.
이야. 리신 노궁, 리신 노궁, 리신 노궁. 노플.
시야비 주기. 여러분 근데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. 11kill 1대 7어시입니다. 감안하셔야 돼요.
와, 엄마 존나 세노.
용의 간식. 용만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용 먹다가 원딜이랑 top도 잡는.
내가 슬로우를 맞춰놨어요.
<laughs>
<laughs> 에잇.
이지?
그지요. 아, 나는 파란 강타보다 빨간 게 더 좋은 것 같아.
그렇구만. 여러분 잘 들으셨죠? 파랑보다 빨강이 좋답니다.
<laughs> 미친놈아. <laughs>
<laughs> 예.
성공 야미.
아, 근데 성공 너무 맛있어. 17골드 들어와.
아, 슈퍼.
스킬을 잘 굴렸다는 가정하에 1레벨에 40골드도 받을 수 있어. 이런 미친 룬이 있나. 확실히 많이 때리면 많이 때릴수록 더 손해보는 것 같은 이 느낌? QW를 맞추는 거랑 Q만 맞추는 거랑 3골드밖에 차이가 안 나.
와.
0대5 무엇? 내가 돈 벌어서 호강시켜줄게. 좀만 버텨봐.
나 3초.
잡기라도 해줘. 그니까 나도 지금 파이크가 계속 와가지고 나도 뭘 할 수가 없어요.
오.
죽어 임마. 이 활로를 어디서 뚫어야 되냐. 이 활로를 어디서 뚫어야 되지? 일단 하나라도 뚫어놓긴 했는데 표.
<laughs> 다 세고 단단하면 어떡하냐.
원콤으로 죽나? 이런 빌어먹을.
나이스. 이러면?
어, 괜찮아. 아, 잘 하나? 탔다. 쳐주네. 그 피. 어, 이거. 사이클 뛸것 같아. 그래. 아유, 뭐. 까주고 빠질라 그랬는데. 나는 좀. 와, 와, 진짜.
아, 난 최선을 다했어. 몰라 이제.
진짜 존내 잘했는데.
너무하잖아 이 자식들아. 으아!
내가 차라리 리신이 아니라 자크였으면.